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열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일정한 기준에 따라서 이름이나 항목을 순서대로 늘어놓는 것 또는 그 순서를 말하는 것이 서열인데요. 어, 시집으로 오시거나 그리고 형제가 있으시거나 하면 이 서열에 대해서 많이 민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서열 싸움 이런 것들이 함께 성장하는 형제 자매 간에 많이 일어나는 것을 보곤 하는데요. 잘 자라고 있던 첫째가 엄마 아빠의 사랑을 듬뿍 받다가 둘째가 태어나게 되면 첫째는 부모님의 사랑을 뺏긴 것 같다고 생각해서 그 아픔의 정도가 마치 사별한 배우자를 보낸 사람과 같다는 말을 들었을 땐 제가 충격적이었는데요. 더 충동적으로 그래서 행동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제가 유치부를 맡아서 부서를 운영할 때 유별나게 첫째가 둘째에게 유독 신경 쓰는 아이들이 몇 명 있었습니다. 뭐 지금은 안 그러겠지만요. 아마 그 친구들은 지금 기억도 못할 건데요. 제게 둘째의 험담을 찾아와서 직접 하는 아이도 있었고요. <clears throat> 하루는 제가 첫째를 안아주고 있었는데 그 상태에서 둘째에게 인사를 했더니 걔 보지 말고 나만 보라고 제 어깨를 콱 깨물었던 아이도 있었습니다. 정말 아팠는데요. 아픈 것만큼 이 아이들이 자신이 더 사랑받지 못할까 봐 자신들을 줄 세우고 있다는 사실이 더 마음이 아팠던 그 시절이 생각이 났습니다. 이렇게 서열이라는 것은요, 누구의 크고 낮음을 드러내는 것도 아닌데도 마치 자기 자신을 그 열 속에서 높다, 낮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점들이 존재한다는 건데요. 순서가 바뀌었을 때나 서열이 정해지지 않았을 때 마치 큰일이 난 것처럼 생각하게 된다는 점이 매우 흥미로운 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유대 문화에서 사람의 서열은 대단히 중요했습니다. 일례로 누가복음에서 나오는 혼인잔치에 사람이 청함을 받았을 때에 앉을 수 있는 높은 자리, 낮은 자리가 있고 끝자리가 있다는 것을 이걸 이 자체가 이를 나타내주는 증거가 되는데요. 제자들에게 이 서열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본문을 보시면 삼십삼 절에 길에서 서로 토론했다라고 나오는데요. 어, 말로 싸운 겁니다. 왜 싸웠냐면 예수님 옆에서 이제 내가 한 자리 차지할 건데 베드로가 크냐, 야고보가 크냐, 요한이 크냐, 바돌로매가 크냐, 유다가 크냐 하는 이 설전, 말싸움이 벌어진 겁니다. 내가 너보다 크다. 너는 나보다 작다. 실제로 누구도 크거나 작거나 하지 않고 모두 동일한 예수님의 제자인데요. 이 생각에 갇혀서 지금 싸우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더욱 중요한 것은 이 제자들은 지금 자신들이 싸우고 있는 상황이 예수님을 파악하지 못해도 너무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는 상황인 거죠. 예수님께서 이 좀 전에 구 장 초반에 변화산에서 완전히 변화한 모습으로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 보이시고 본인이 부름을 받은 목적, 예루살렘까지 가는 여정의 비밀, 바로 십자가의 길에 대해서 어, 내가 죽고 나서 이 모습을 이야기, 다시 살아나고 나서 이 모습을 이야기하여라 라는 말로 던지시 던지고 있는데, 모든 인류의 아픔을 안고 십자가에서 죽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려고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갈릴리를 지나시며 이제 본격적으로 예루살렘 여행길을 떠나려고 하는 그때에 제자들이 내가 더 크다니까? 아, 내가 예수님이랑 더 크다니까? 내가 예수님이랑 더 친하다니까? 하고 싸우고 있더라는 겁니다. 이런 제자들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것들아, 싸우지 말아라. 높고자 하면 뭇사람들의 끝이 되어 낮아지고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비로소 그것이 진짜 높은 자다 라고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읽어보니 일곱 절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진정 말하고자 하셨던 참된 높은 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그것이 바로 삶을 통해서 보여주고자 하셨던 참된 제자의 길이라는 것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참된 제자의 길을 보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그 길을 발맞추어 걸어갈 수 있을지를 생각해보고 기도할 때 참된 제자의 길을 걷게 되는 놀라운 역사 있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는 참된 제자의 길, 이것은 어떤 길입니까? 첫 번째, 섬김을 통해 드러나는 참된 제자의 길입니다. 섬김을 통해 드러나는 참된 제자의 길입니다. 오늘 본문의 삼십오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아멘. 제자들은, 제자들은 지금 누가 가장 큰가의 문제로 논쟁, 싸움하고 있었죠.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의 싸움 그 자체에 관심을 가지시기보다는요, 제자들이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서열을 정하는 것, 누가 크냐, 누가 작냐, 이 따지고 있는 이 문제는 하나님 나라에서 전혀 중요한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제자들의 생각대로라면 우리는요, 오늘도 더 나은 지위를 위해서 싸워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더 좋은 사람들, 내가 만나는 사람들보다 더 좋은 사람들, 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에게 더 잘 보여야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 않죠. 예수님께서는 단 한 문장으로 참된 큰 자에 대해서 그 본질을 가르치셨는데요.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라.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라. 모든 이보다 크게 되는 첫째, 그것이 되는 것은 신기하게도 올라가지 않고 저기 제일 밑에 있는 누구의 종이 되는 것으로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싸워서 쟁취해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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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서 종이 됨으로 인해서 첫째가 됩니다. 놀랍지요. 이것은 세상이 추구하는 방식과 너무나도 다릅니다. 세상은 취하라, 가져라, 널 위해 살아라 라고 말하지만 예수님의 삶은 다른 사람을 위해 섬기라, 희생하라, 남을 위해서 살아라 고 말씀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살아가지만 우리는 도리어 다른 사람을 높여주며 살아갑니다. 너무나도 신기한 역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끝으로 갈 수 있겠습니까? 실제로 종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이 말은 우리가 단순히 노예가 된다라는 뜻이 아니라 전혀 보상을 바라거나 요구하는 것 없이 다른 사람의 필요를 위해 아낌없이 마음을 쏟는 마음의 자세, 그 삶의 자세를 가질 때 그렇게 끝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공부했던 학교, 대학에서는 Why not change the world? 라는 슬로건과 공부해서 남주자 라는 말이 참 유명했습니다. 앞선 영어의 의미는 세상을 왜 바꿀 수 없느냐? 할 수 있다 라는 말의 뜻이고, 후자의 말은 말 그대로 내 공부로 남을 돕자 라는 뜻이죠. 고등학교 때까지 아등바등 나를 위해서 살아왔던 학생들에게는 이것이 다소 생소한 말이었습니다. 점차 이 말이 주는 참된 의미, 끝으로 가서 섬겨야 한다. 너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실천해야 된다라는 이 의미에 감동해서 동문들이 하나씩 세상의 어두운 곳에 자신의 인생을 바치기 시작했습니다. 사회 어두운 영역의 사각지대에서 혜택받지 못하는 아이들을 위해 사회복지사가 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그 속으로 직접 파고 들어가서 하나의 등불이 되어 매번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가 나오기도 했고요. 누구도 가기 싫어했던 힘든 교육의 영역이나 낯선 창업의 영역으로 발을 디디기를 자처하면서 세상을 바꾸고 섬기겠다고 말하는 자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섬김이겠죠. 하나의 작은 문구를 통해서 기꺼이 종이 되기를 자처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지쳐, 지켜보는 제게 정말로 색다른 충격이었습니다.
어제 전도대에서부터 저희 청년부 기도를 많이 해주셔서 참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요. 제가 우리 청년들에게 하는 말이 늘 있습니다. 성장하고 싶냐? 너희 크고 싶냐? 섬기려면 섬, 성장하려면 섬겨야 한다 라는 말을 늘 합니다. 하나님을 바로 믿고 싶고 바른 믿음으로 성장하고 싶은가? 그렇다면 한 명의 영혼을 섬겨라. 한 명을 세워라. 한 명을 죽도록 섬겨라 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이 참된 리더다. 그러면 오히려 너희가 잘할 것이다. 청년부 안에 이 원리가 심어지기를 기도하고 있는데요. 기도해 주시는 대로 싹을, 싹이 튀어 열매 맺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새로운 관점으로 제자의 길을 가르쳤습니다. 다른 사람을 이용하기보다는 그들을 섬기고 자신을 내어주는 것이 참된 제자다 라고 말씀하신 거죠. 하나님 나라 안에서의 위대함은요, 지위가 아니라 섬김입니다. 하나님 나라 안에서의 위대함은 지위가 아닌 섬김입니다. 사랑하는 신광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방식을 따라서 주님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영접하고 섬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도 모르게 들어온 세상의 방식을 따라 스스로 높아지려 하고 있습니까? 우리 신광교회가 담임 목사님과 함께 복음 행진을 하며 달려가고 있죠. 이것저것 모두 중요하겠지만요, 그 복음 행진을 이끌어가는 앞장서시는 구역이 있는 곳, 목사님께서 늘 말씀하시는 구역 또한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주일에 구역 개강 예배를 드리고 했는데요. 이렇게 구역을 강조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구역이 바로 영혼을 섬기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나 잘 되자고 기도받고 나 한번 잘 살아보자 하는 것보다 너 잘 되라. 너를 내가 섬길게. 내가 너를 이 구역에 있는 것을 보고 내가 여기 남았다. 내가 너를 섬기고자 한다 하는 것이 이 구역의 정신 아니겠습니까? 구역의 자리는 자기 자신을 내어놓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작은 자가 되어서 섬기는 자가 되어 남을 섬길 때 하나님 반드시 그 섬기는 자를 자동적으로 높여주십니다. 종이 되어 섬기는 자를 높이 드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 높아지고자 하는 자는 뭇사람을 섬기는 낮아지는 자로 자신을 드리기를 애쓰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그것이 어떤 영역이든 구역이든 교사이든 리더이든 상관없이 우리가 섬기기로 작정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영혼을 섬기고 낮아진 자들을 놀랍도록 크게 만드시는 성령의 역사가 충만해서 우리 신광교회를 크게 만드시는 하나님 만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는 참된 제자의 길은 어떤 길입니까? 두 번째, 나보다 남을 낮게 여김을 통해 드러나는 참된 제자의 길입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김을 통해 드러나는 참된 제자의 길입니다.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섬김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섬김, 이걸 설명해 주시기 위해서 한 어린아이를 제자들 가운데 세우시며 팔로 안으십니다. 이 안아주다의 원어적 의미를 보면요, 팔을 구부려서 안는다는 뜻이 돼요. 그러니까 들고 그냥 안았다는 게 아니라 폭 안으신 거예요. 지금이야 우리가 아기를 안고 어린이를 안아주고 어와 둥둥 좋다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지는 시대인데요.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아이들을 그리 좋은 시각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은 사회의 가장 저변을 구성하는 요소로 여겨졌을 뿐입니다. 쉽게 말해서 어른들, 이스라엘의 계수를 잴 때도 오병이어의, 오병이어의 그 역사를 봤었을 때도 열두 광주리를 보고 오천 명이 남았, 오천 명이 먹었다고 했는데 그것도 남자의 숫자만 센 것이지 않았습니까? 어른들에게 별로 필요 없는 존재, 도움이 안 되는 존재가 바로 어린이들, 그 당시에 그랬던 겁니다. 숫자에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이 당시에 아이를 지금 본인의 무릎 위에 앉혀놓고 안으며 말씀을 가르치시는 모습이 제자들에게는 아주 충격적인 사건이었다는 거죠. 한 발 더 나아가서 이렇게 사회적으로 약자인 어린아이를 대하는 태도가 곧 나, 자기 자신, 예수님에 대한 태도고 동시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에 대한 태도라는 사실을 가르치십니다. 그러니까 섬긴다는 말을 정리하면요, 사회적으로 약자인 자들, 쳐주지도 않는 자들, 아주 낮은 자들이라고 여기는 그 존재들을 지극히 작은 자 된 자 하나하나를 예수님께 하듯이 온전히 대하며 낮아져서 그들을 높여주는 것, 그것이 바로 섬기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했었지요. 제가 읽겠습니다. 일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이것처럼 참된 제자의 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지극히 개인적인 차원에서만 이해하려 하지 말고 복음은 필연적으로 사회적으로 확장이 되어야 한다, 이런 것을 분명하게 제자들에게 가르쳤던 겁니다. 우리가 제자의 길을 걷는다고 하고 많이 믿어갈 때 빠지기 쉬운 함정이 있죠. 바로 나를 위한 믿음, 나를 위한 예수님으로 가기 쉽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답입니다 하고 우리는 말을 하죠. 그러나 나를 위한 해답, 나를 위한 증거, 나를 위한 신앙으로 혹시 나의 기도가, 나의 삶이, 나의 전도가 그렇게 굳어져 가고 있다면 이는 예수님이 행하셨던 사역과는 조금 달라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제자는 예수님이 가신 길을 쫓아가는 자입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 그 길 위에는 반드시 그 길 끝에 섬겨야 할 대상이 있었습니다. 불쌍히 여겨야 할 그 대상이 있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믿음의 여행을 함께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참 제자의 길에서 이 섬김의 대상을 잊지 마시고 예수님이 이들을 어떻게 대하셨는지를 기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해의 목표 자체가 복음으로 행진하는 한 해입니다. 여러 가지 행진이 있을 거예요. 그 중에 결국 우리가 제자의 길을 걷는 방향이 섬겨야 할 영혼을 향해야 한다는 것. 어떤 것을 하든지 우리의 시선이 영혼을 향해 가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새가족과 장결자들을 불쌍히 여김으로 사랑하며 그들을 쳐다보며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마음을 또 가장 깊게 누릴 수 있는 국내 선교로 또 해외 선교로 또 같이 참여하셔서 이 모든 것 속에서 우리의 중심되는 것은 하나님이 바라시는 한 영혼에게 집중되어야 한다는 것, 이것이 복음 행진의 가장 중점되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야 할 대상을 쳐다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신광의 성도 여러분, 나보다 남을 낫다고, 낮은 게 아닌 낫다고 여기고 있습니까? 세상 기준으로 볼 때 나보다 부족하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그들을 섬기고 있습니까? 설령 우리가 섬기고 있는 행위를 한다 할지라도 마음이 상대방의 영혼을 하찮게 여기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참된 섬김이 아니겠죠. 섬김을 받으시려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러 오신 주님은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세상에서 하찮게 여기는 사람들까지도 영접하고 섬깁니다. 주님이 온전히 우리를 섬기신 것처럼 성도는 다른 사람을 영접하고 섬기는 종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러한 섬김이 바로 우리 주님을 섬기는 것이고 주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같기에 우리의 시선이 다른 것도 아닌 그 낮은 자 한 명에게 향해야 하겠습니다. 그러할 때 복음이 나의 속으로 파고들지 않고 확장되며 예수님이 바라보고자 하는 그 대상을 향해서 나아갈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는 참된 제자의 길, 이것은 어떤 길입니까? 세 번째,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드러나는 참된 제자의 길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드러나는 참된 제자의 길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눈으로 쫓아와 주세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아멘. 십자가를 이해하지 못하면 세상의 방식을 따라 스스로 높아지려 하게 되죠. 예수님의 십자가를 깨닫지 못했을 때 이 제자들은 세상의 영광을 꿈꾸면서 주님을 이용해서 세상에서 한자리 하고자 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예수님 말씀하신 십자가의 삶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길이죠. 예수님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루살렘까지 내려가는 길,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의 위에서 아래까지 내려가는 길에서 지금은 갈릴리를 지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것을 지나가시면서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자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에 주무대셔서 많은 환호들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알리지 않고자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요, 지금 오늘 본문에서 방금 제가 읽었던 것처럼 제자들을 가르치는데 집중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이 하늘로 돌아가신 뒤에도 제자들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시고 다가올 일들에 대비하게 하심으로써 제자들이 놀라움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시고자 하셨던 거였죠. 이런 가르침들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고집스럽게 예수님의 가르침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두려워했다라고는 본문에서 말합니다. 유대인의 종말론, 이것을 잘 알고 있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죽는다, 내가 죽을 거다, 다시 살 거다 라는 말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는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정치적인 왕국을 세워 악과 악인들, 이 로마를 심판하고 의와 의인들, 자신들을 회복시켜야 될 분인데 그런 분이 죽는다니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기에 받아들일 수 없었던 거죠. 정말 예수님이 고난을 당해서 죽는 것이 현실화된다면 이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아찔하지 않았겠습니까? 지금까지 자기들이 꿈꿔왔던 모든 것들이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어 사라질 것이기 때문이었죠. 그만큼 이들은 예수님이 가져올 왕국에서 자신들이 차지할 지위, 누가 크냐, 누가 낫냐, 이것만을 계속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만약 죽는다면 그런 나라가 올 수 없었기 때문에 예언에 관해서 묻고자 하지 않았던 겁니다. 진실로 제자들은 예수님 말씀이 현실이 될까 봐 두려웠던 거죠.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이 길은요, 십자가로의 길인데 반해서 제자들에게는 이 길이 아직도 영광과 지위를 향한 길로밖에 인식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다소 우리 주님이 지신 십자가를 우리는 오늘도 바르게 인지하고 있습니까? 아니, 우리가 살아내고자 하고 있습니까? 기독교의 핵심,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중심인 이 십자가는요, 우리 삶의 목적과 방향과 자세와 관계와 우리 인생 전체를 바꾸어 버립니다. 십자가 없이는 부활의 영광도 없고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어떤 구원도 생명도 영광도 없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여전히 우리가 오늘도 세상의 영광을 혹시 내 마음속에서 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잘되고 성공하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복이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것만을 추구하는 마음들의 태도는 혹시 없습니까? 간교한 적 사탄은요, 끊임없이 우리가 세상에 안주하면서 세상의 영광을 취하도록 부추길 겁니다.
제자들이 누가 크냐, 누가 작냐 하고 그 길을 걸어갔던 것처럼 세속적인 성공관이 오늘도 버젓이 우리들 주변에 판을 치고 있다는 거죠. 누구 집이 더 크냐? 누구 자식이 더 잘났냐? 저 교회 가면 취직 잘하게 된다더라. 저 교회가 낫냐? 우리 교회가 낫냐? 나의 것이 더 잘났느냐? 김 집사의 손주가 이번에 좋은 곳에 취직했다더라. 이권사네 좋은 집 샀다더라. 그 집이 낫냐? 내 집이 낫냐? 잘 되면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잘 되기 위해서 예수님의 복음에 달라붙어서 이 복음이 향해야 할 대상은 잊어버리고 복음의 이 콩고물만 나에게 떨어지길 바라는 것은 비정상입니다. 내가 잘 되고자 내가 따로 파고 들어가는 세속적 성공관은, 성공관을 십자가를 가장한 나의 욕망을 채우려는 죄입니다. 예수님을 곁에 두고서도 누가 크냐 쟁론했던 제자들과 다를 바가 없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십자가로 돌아가야 하고 내일도 십자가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엎드려야 합니다. 그것은 그 길을 미리 걸어가신 길이, 본을 보여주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죠. 가장 큰 섬김, 가장 큰 낮아지심, 죽어 마땅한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오늘도 살려주신 그 삶의 은혜에 감격해서 이 사랑을 전하고자 애쓰며 섬기고자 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함이 마땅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할 수 있음을 기억하고요. 이곳에서의 크거나 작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크니 작니하고 말하는 나의 모습이 아니라 내가 성공했느냐 성공하지 않았느냐 그 복음에 견준 콩고물을 보는 것이 아니라요. 예수님이 행하셨던 대상을 바라보면서 그 작은 자 한 명을 예수님처럼 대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복음을 대하는 우리의 기본적 자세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 제자의 길은 이것으로 인해 하나님을 전하는 삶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이 주변에 알릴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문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처럼 십자가를 지심으로 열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받아들이며 신뢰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아는 것은 예수님이 걸으셨던 길을 걸으며 그분이 하라고 하신 길을 걷는 것입니다. 낮은 자를 예수님 대하듯 섬기며 내가 먼저 섬기는 것. 이것이 이 세상에 하나님을 알리는 방법이 됩니다.
지난 화요일에, 저, 어제 화요일에 전도대를 나가서 우리가 또 나아가서 섬겼죠. 나갔을 때 우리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영혼을 볼 때 차나 한 잔 마시고 가라 이런 마음은 당연히 없었겠지만 우리 속에 그 영혼을 참되게 그 깊숙이 들어가 내가 예수의 복음을 전하겠다, 참된 그 낮은 자로 섬기겠다는 마음이 있었는지 우린 돌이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우리에게 펼쳐질 수많은 전도의 기회, 수많은 많은 행진의 기회 동안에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 낮은 자 한 사람을 섬기겠습니다 하는 이것을 놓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도 있고 내 속에도 있는 서열 정하기에 밀리지 않으려면 섬기면 됩니다. 낮은 자 한 사람을 섬길 때 예수님이 드러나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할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 내 삶의 곳곳에 작은 복음의 행진이 펼쳐지기를 진심으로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